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큰지그리오름에 예, 올라오는, 올라가는 중인데 이렇게 그 콩란이 보이네요. 참 보기 쉽지 않은 그런 식물인데 이게 콩란초가 보이네요. 어이구, 여기는 나무 전체로 이렇게 올라, 올라갔습니다. 아주 생명, 생명력이 아주 좋네요. 그리고 여기는 자연 환경에 예, 살기 아주 적합한 곳인가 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나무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아주 보이나요? 예, 이게 콩란입니다. 이렇게 자, 한번 감상 한번 해보시죠. 예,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나무에 예, 붙어서 잘 살고 있네요. 보통은 바위에 많은, 많은 곳이 많은데, 그리고 이 콩란은 주로 이 습한데, 어두운데, 예, 좀 그늘진데 주로 잘 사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이렇게 저 위에까지 이렇게 저렇게. 그리고 이쪽에도 있네. 그죠? 내가 알기로는 콩란으로 알고 있는데 맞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새들도 들리고 아주 고요합니다. 여기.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